쪼마 쪼마. 아이고, 조그만한 아가가 이렇게 밍개지고.
너의 볼에
응. 응? 갔다가? 맛있게 먹어, 아가. 엄마 아빠가 엄마 먹을게. 오, 해봤는데? 그러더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기저귀를 엄청 많이 쓰고 있어. 우와. 어때? 우와, 되집나?
7010.
아직도 6.
딴따라단따라단따라단 단따라단따라단따라단 딴따라단 딴따라단 따라다라다라다라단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이안이는 아빠 등에 업혀서 잠들었습니다.
아빠 등만큼 편한 게 없지. 머리 왜 이래 나?
나도. 나 거의 약간 마이크인데? <laughs> 마이크야 뭐야.
손 놔볼까?
안 될 것 같은데?
아직 무거워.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에 내렸는데 이안이가 또 똥을 쌌어요. 이안이 며칠 전엔 여기 아파서 왔는데 이제는 많이 괜찮아졌다, 그치? 그래도 아직 콜록콜록하지, 아가? 예뻐라. 자, 이안이 바쁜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기분 좋아요. 웃어요. 웃어요.
똥을 쌌어요.
오늘 기저귀를 바꿔봤거든요. 킨도. 이게 무슨 킨도라고? 오슬림도 킨도 아니야? 누가 그렇게 서운해?
바로 새로운 장난감에.
얘도 근데 금방 나. 이제는 제가 손끝만 받쳐줘도 이안이가 알아서 들고 먹어요. 다 키웠죠? 웁웁 웁웁 엽엽엽 엽엽엽엽. 이안이 이 좀 보래요. 웁웁 웁웁. 이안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기 연습. 이안이 귀여운 표정으로.
하나, 둘, 셋.
<laughs> 아, 좀 부드럽게 좀 쳐봐봐.
다시. 알았어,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오. 이안이 잘 잤어요. 아버지, 기저귀 갈려주시고 옷 갈아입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요. 이안이 마지막 약을 탔어요. 여기 맛있게 먹거라. 건강해지고 아프지 말고. 약 클리어. <laughs> 모자르다고 바로 울고. 양치하자. 이제 양치를 못. 아, 아파. 물지 마. 엄마 아빠 밥 좀 먹을게, 아가. 여기 앉아있어. 여기서 밥 먹으면 되겠어 아주. 응? 다음부터 여기서 밥 줄게, 알겠지? 야, 나 아빠가 여기 나가서 돌 가서 계곡에서 돌 주워가지고 넣은 거야. 수제 장난감. 어때?
이안이도 맘마 줘볼게. 분유 숟가락 적응기. 지금 내일이면 이안이가 이유식을 시작하거든요. 자, 한입 해.
오.
옳지. 엄마 기침. 엄마 기침.
되게 놀랬어?
재밌다? 이안나, 안녕하세요. 아빠예요. <laughs> 좋아요. 안녕하세요. 배는 물 위를 슝 가르고 나가는 거지? 그래? 씻은 때 클리너로 했어?
어?
재밌지? 이거 재밌다, 그지?
우와.
<laughs> 와, 아, 기분 좋아. 이안이가 낮잠을 30분만 자고 왔어요. 원래 자는 동안 응아를 안 하는데 자다가 응아를 해가지고 닦아주고 왔습니다. 다음 수유까지 시간이 한참 남아가지고 놀아줘야 되는데 뭐하고 놀아줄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새로운 장난감이다, 이 녀석아. <laughs> 우와, 우와. <laughs> 쭉 잠들었는데 엄청 깊이 잠들었어. 잘 깨지도 않네. <coughs> 에듀테이블보다 좀 잘 갖고 노는데 비닐봉지 가성비 좋고요.
장난감을 살 필요가 없다니까.
진짜 그래. 나는 좀 사실 그런 주의. 생활에서 얻을 수 있는 장난감으로 잘 놀 수 있을까 이런.
아, 고리 생각보다 잘 갖고 놀아.
얘는 이안이는 고리파였구만.
그 여보가 찍은 사진 진짜 잘 나왔다.
좀만.
아, 내일이면 이안이가 첫 이유식을 시작해서 쌀미음을 처음 만들어봤어요. 진짜
잘 먹어주기를.
한 통에 한 끼 식사인데.
이게 한 가루 하나에 세 통 나오네.
그러네.
응, 딱이다.
참 뭐 한 주먹거리도 안 되네.
그냥 어른 숟갈 한 입.